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오늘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맞나요? 음, 수요일 맞죠? 지금 열두 시 삼십삼 분 지나가고 있는데, 어, 자, 점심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하시고요. 자, 오늘도 역시 콜이네요. 음, 하지만 오늘 아침에 어떻게 됐죠? 하락 출발이었죠? 자, 하락 출발 <clears throat> 마이너스 영 점 오이, 오이. 자, 하락 출발. 뭐 콜에서 지금, 어, 사십 퍼센트대, 위클리에서는 자, 뭐 구십 퍼센트대, 칠십 퍼센트대 요 정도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매매를 잘 하신 분은, 잘 하신 분은 삼, 오, 십오, 오백 퍼센트도 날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clears throat> 자, 어, 오늘 흐름, 음, 간단히 살펴보고요. 자, 하락 출발, 하락 출발했고요. 그래서 바로 상승 출발합니다. 자, 오늘 같이 매매했던, 어, 우리 교육생 분들, 어. 자, 아침 아홉 시 땡! 시가 콜. 자, 시가 저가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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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매수. 자, 이렇게 해서 콜로 오늘도 재미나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분할 익절을 하고요. 음. 그래서 이 오늘 그 대화 내용 중에 또 조, 저, 좋은 그 교육 내용들이 있어요. 교육 내용들이 있고, 음. 중요한, 왜 오늘 아침부터, 어, 콜을 진입했는지, 그리고 최고가, 어, 삼백십오 콜 옵션 오 점 일공을 기준으로, 음, 우리는 분할 매도를 했고요. 오 점 일공이 깨졌을 때, 어, 풋으로 했지. 어, 그 부분은 제가 그 둘째 아이 어린이집, 어, 가느냐 마느냐 막 실랑하는 중에 <clears throat> 그 부분은 이제 풋으로 좀 먹을 수 있는 자리도, 어, 있었지만 놓쳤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은, 자, 오 점 일공, 자, 일 차 붕괴했는데 아직은 풋으로 접근할 때가 아니다. 어? 어, 두 번째 붕괴할 때 풋에 진입할 수 있는, 풋으로 단타 칠 수 있는 그런 구간대다. 풋으로 해지할 수 있는, 우리 남은 수량 홀딩하고 있는 콜, 어, 수익을 보존하기 위해서, 최대 수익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 점 일공이 두 번째 붕괴할 때, 근데 두 번째 붕괴할 때 아무리 두 번째라고 해서 붕괴한다고 해서 아무 때나 들어가면 분명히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어, 이때 당시에는 풋이, 어, 콜의 저가를 못 잡았는데 이때는 두 번째는 잡았죠. 잡았기 때문에 확실한 근거가 발생했고, 그래서 확실한 먹을 자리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 이 구간, 자, 이 구간이죠. 음.
자, 오늘의 최고점에서 매도가 되고 최고점에서 여기서 풋에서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이렇게 해서 콜 상승분의 아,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음, 정도는 풋에서도 챙길 수 있는 그런 구간대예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풋을 잡으면은 콜도 수익 중이고 풋도 수익 중이고 둘 다 수익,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대. 정확히 자, 제가 잡아드렸죠. 그리고 또 이 변곡자리 우리 또 추가 매수했죠. 우리 익절한 수익금으로 가지고 자, 집중! 집중하세요 해가지고 자, 자 콜이, 아, 풋이 다시 그런 시점 잡아보자. 그래서 정확히 들어갔죠. 자, 위클리 옵션 우리, 어, 다시 일 포인트에 다시 진입했죠. 음. 그래서 좀 익절하고, 어, 나머지 홀딩. 자, 그래서 위클리 옵션, 자, 위클리 옵션도 하고 본월물도 하고 이엘더블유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구간대가 몇 포인트인가요? 자, 영 점 팔칠 찍고, 어, 우리가 진입한 시점은 일 점 영 이렇게 됐죠. 자, 일 점 영. 자, 이렇게 해서 벌써 또 사십팔 틱, 오십 틱. 벌써 두 번째 구간에서도 오십 퍼센트예요. 그죠? 자, 우리 준영님 평단가 영 점 오칠인가요? 그랬죠? 자, 어제 매수한 게 있었기 때문에, 음. 자, 그렇다면은 자, 그냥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죠. 자, 그리고 자, 최저점에서 영 점 삼이에서 제가 분명히 시가 저가 콜 그냥 오백 퍼센트입니다. 어. 자, 여기서 이런 내용을 정확히 알고 베팅을 좀 확실하게 했다라면 그냥 뭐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 고점도 정확히 잡아드렸잖아요. 자, 위클리에서는 아, 좀 더 남았는데 본월물에서는, 어, 고점이 확인된다. 그래서 위클리의 그 옵션 가격과 본월물의 옵션 가격을 같이 보면서, 어, 그리고 위클리 옵션은 만기 때 되면은 가격의 왜곡이 발생한다. 그렇기 때문에 본월물을 기준 잡아야 된다 라는 것이고, 또 요, 요 중간 포인트는, 우리 중간 포인트는 그죠? 뭘로 잡았죠? 위클리로 잡았죠. 위클리로. 자, 본월물이 가격들이 좀 괴리가, 어, 스프레드가 있어서, 어, 확, 기준 잡기 어렵다. 그래서 위클리로 잡았어요.
자, 위클리에 서로 가격들을 비교 분석하면서, 자, 그런 내용들 제가 뭐 오늘, 오늘의 목표가는 얼마인지 스스로 찾아보라고 계속 여러분들한테 어, 자, 스스로 뭔가 해볼 수 있게끔 계속 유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제가, 어, 자, 자, 밥을 먹여드릴 수 없어요. 이렇게 가면서 스스로 익혀가는 거예요. 어제 나스닥이 빠져서 풋이었나요? 아니죠. 응? 자, 어, 오늘 저기, 어, 국진님이랑, 어, 준영님 뭐 나스닥 뭐 걱정하고 막 그랬었죠. 자, 모든 것은 자, 돈의 힘, 파워에 의해서 결정된다. 응? 자, 모든 뉴스나 뭐 파월 의장이 뭐 내일 새벽에, 어, 또 연설 있죠. 파월 의장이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리는 큰 돈의 흐름을 보고 파악하는 것뿐입니다. 자, 모든 뉴스는 그 돈의 힘에 의해서 좌우됩니다. 음? 그 뉴스도 그 돈, 돈 때문에 발행되는 거죠. 어? 자, 주식의 원리도 주식의 호재 이런 내용들도 다, 다 돈 주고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아쉽게도 개인 투자자는 콜을 팔고 있군요. 팔고 있고, 음. 자, 그리고 위클리도 한번 볼까요? 위클리 좀 걱정되던데. 자, 콜옵션 오천구백 개 매수, 풋옵션 만 삼천 개. 어제도 만계약 매수였죠. 어제 깡, 풋으로 깡통 났는데 오늘 또 풋 그거 살려보겠다고 물타기 하고 있어요. 물타기 도와주러 간 돈까지 같이 묻어집니다. 같이 수장돼요. 건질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누구는 오늘 몇백 프로의 수익을 챙기는 반면에 누구는, 어, 원금에 투자한 원금의 거진 구십 퍼센트를 잃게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모르고 투자하세요. 그렇잖아요. 근데, 근데 공부할 생각은 안 하고 교육할 생각은 안 하죠. 그죠? 그 백만 원, 이백만 원이 아까워서. 우리 인간은, 어, 정말 탐욕적인 동물입니다. 욕심쟁이에요. 더더욱, 더더욱 주식을 하는 사람도, 더더욱 파생 투자에 입문한 사람도 그 탐욕의 수치가 아주 많은 사람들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음. 자, 이, 있는 돈은 별로 안 아까워. 근데 교육비 내는 건 더 아까워. 이렇게, 어, 인간은 간사하면서도, 음? 어리석고 그렇습니다. 자기가 수익을 잘 낼 때는, 어, 자기가 전문가예요.
자, 저도 그런 과정 다 겪었고요. 음? 아, 여러분들, 어, 그런 과정 겪지 말라고 제가 조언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 구독하시는 분들 이렇게 연령대를 쭉 보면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합니다. 오히려 사십 대, 육십 대가 사십, 어, 오십 대, 육십 대가 더 많아요. 그런데 교육을 신청하는 분들의 연령대를 보면 젊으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왜 그럴까요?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음, 좀 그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재산이 많아서 아직 좀 잃었지만은 여유가 있어서, 어, 어, 교육 참여를 안 하시는 것일 테고, 또 젊으신 분들은, 어, 빨리 뭔가 이루고 싶어서, 그리고 돈 냄새를 잘 맡아서 돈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캐치하는 거죠. 자, 이미, 어, 제일 먼저 신청하셨던, 어, 국진님과, 어, 준영님은 교육비를 다 벌었어요. 벌고도 지금 남았죠. 자, 돈은 이렇게 돌고 도는 겁니다. 돌고 돌아서 남아야 되는 게 돈이에요. 돌고 돌아서, 어, 점점 부가 쌓여져 가야 되는 거죠. 돌고 돌아서 돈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돌고 돌아서 돈이 더 쌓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돌고 돌아서, 어, 투자할 때도 잃을 수도 있고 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딴 돈이 더 많아서, 잃은 돈보다 더 많아서, 자, 계좌의 수익금이 점점 더, 더 불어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그 방법은 여러분 스스로가 찾으셔야 돼요. 음? 자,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이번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육 거래일 남았습니다. 오늘, 오늘 빼고 목, 금, 월, 화, 수, 목. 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까지, 어, 수익 내신 분들은 수익을 잘 유지하시면서 수익을 더 불려가시면서 자, 그렇게 하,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손실 중이신 분들은 빨리, 어, 전략을 구사해서, 어, 손실을 탈피하고 수익 전환으로 빨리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중간 영상 마치겠습니다.